오늘은 하츄핑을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얼굴을 동그랗게 그릴게요. 먼저. 그리고 이제 앞머리도 그릴게요. 이제 머리에 이쁜 걸 장식해 볼게요. 이제는 머리를 그러면 이제 눈을 그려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저는 여기에 웃고 있는 걸로 그릴게요. 그리고 입을 이렇게 완성한 뒤 이렇게 추가해주면 하츄핑 완성! 색칠을 해볼게요. 얼굴을 연한 핑크로 색칠하고 머리를 핑크색으로 색칠한 뒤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머리를 진한 핑크로 색칠할게요. 그리고 여기 볼터치랑 여기랑 하트를 색칠할게요. 이제는 좀 진한 핑크로 여기 동그란 걸 색칠해주면 하츄핑 완성! 고맙습니다.